오빠를 직접 만나게 해주세요. 제 간으로 살릴 수 있다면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요. 여러분, 지난 이야기에서 지은호가 친엄마 고성희의 요청으로 간이식 검사를 받기로 했죠? 하지만 이번 이야기는 반전의 연속입니다. 과연 고성희의 진짜 목적은 뭘까요? 그리고 요양원에서 만난 친오빠의 정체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재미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은호는 병원에서 돌아온 후 며칠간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고성희의 눈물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어려서 잃어버렸던 내 딸을 다시 만났다는 그 말이 진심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급하게 간 이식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며칠 후 지은호는 회사에서 이지혁을 만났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의 표정이 어두운 걸 눈치챘죠. 은호야, 무슨 일 있어? 요즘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지은호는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선배, 사실 친엄마를 만났어요. 이지혁은 놀라 지은호를 쳐다봤습니다. 진짜? 언제? 지은호는 고성희와 만난 이야기, 간 이식 검사를 받기로 한 이야기를 모두 털어놨습니다. 이지혁은 들으면 들을수록 이상했습니다. 은호야, 그 사람 이름이 뭐라고? 지은호가 대답했습니다. 고성희요. 이지혁은 그 이름을 들은 순간 뭔가 떠올랐습니다. 혹시 박성재 선배 어머니? 지은호는 놀랐습니다. 선배가 어떻게 알아요? 이지혁은 설명했습니다. 성재 선배가 예전에 말했어. 아버지가 재혼하셨는데 새 어머니가 고성희라고. 그런데 그분이 너 친엄마라고. 지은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친엄마가 박성재 선배의 양어머니라니. 세상이 이렇게 좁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지혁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은호야, 조심해. 뭔가 이상해. 왜 갑자기 나타나서 간 이식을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천천히 생각해봐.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선배. 저도 그 생각했어요. 좀 더 알아보고 결정할게요. 그날 밤 지은호는 고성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사장님 죄송해요. 간 이식은 조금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문자를 보내고 나니 마음이 좀 편해졌습니다. 하지만 곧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고성희였습니다. 은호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지은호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너무 큰 결정이라서요. 고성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호야, 오빠가 정말 위험해. 시간이 없어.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줘. 하지만 지은호는 단호했습니다. 죄송해요. 조금 더 시간을 주세요. 전화를 끄는 고성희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순 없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 다음날 저녁 지은호가 퇴근해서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집 앞에 도착하니 누군가 앉아 있었습니다. 고성희였습니다. 그것도 무릎을 꿇고 있었죠. 이사장님. 지은호는 놀라 달려갔습니다. 왜 이러세요? 일어나세요. 고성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은호야, 제발 오빠 좀 살려줘. 엄마가 이렇게 빌게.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지은호는 당황했습니다. 이사장님, 일단 일어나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고성희는 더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오빠를 살릴 방법이 없어. 제발 엄마 말 좀 들어줘. 지은호는 어쩔 수 없이 고성희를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바로 그때 정순이가 집에서 나왔습니다. 마침 두부를 사러 나가려던 참이었죠. 정순이는 지은호와 낯선 여자가 함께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여자는 울고 있었고 지은호는 그녀를 부축하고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설마? 정순이는 다가갔습니다. 은호야, 이분은 누구시니? 지은호는 당황했습니다. 엄마. 그게. 고성희가 먼저 말했습니다. 저는 고성희라고 합니다. 은호이. 고성희는 잠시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친엄마입니다. 정순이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정순이는 지은호를 쳐다봤습니다. 은호야, 이게 무슨 소리니? 지은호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중에 설명할게요. 지금은. 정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지금 말해줘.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지은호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고성희는 조용히 물러섰습니다. 그날 밤 정순이와 지은호는 마주 앉았습니다. 지강호도 함께 있었죠. 지은호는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고성희를 만난 것, 쌍둥이 오빠가 있다는 것, 간 이식 이야기까지. 정순이는 듣고 있었지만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은호야, 그 사람이 진짜 내 친엄마 맞니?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DNA 검사도 했어요. 정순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럼 나는? 지은호는 엄마를 안았습니다. 엄마는 제 진짜 엄마예요. 그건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정순이는 불안했습니다. 사람 마음은 한번 흔들리면 돌아오기가 쉽지 않더라. 지강호가 말했습니다. 누나, 그 사람 뭔가 이상해. 갑자기 나타나서 간 달라고 하는 거 이상하지 않아? 지은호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거절했어. 정순이는 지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호야, 진짜 엄마라면 그런 부탁할 수 없어. 간이 얼마나 중요한데. 조심해. 며칠 후 이지혁은 박성재를 만났습니다. 성재야, 내 어머니에 대해 물어볼 게 있어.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뭔데? 이지혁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재혼하시기 전에 자식이 있었어? 박성재는 놀라 이지혁을 쳐다봤습니다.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지혁은 설명했습니다. 우리 회사 후배가 내 어머니 친딸이래. 박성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이지혁은 지은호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성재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지은호가 어머니 친딸이라고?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런데 어머니가 은호한테 간 이식을 부탁했대. 박성재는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간 이식? 누구한테? 이지혁이 대답했습니다. 은호 쌍둥이 오빠래. 근데 뭔가 이상해. 너 어머니에 대해 아는 거 없어? 박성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도 잘 몰라. 어머니는 과거 이야기를 안 하셔. 근데 가끔 양평에 가시더라고. 무슨 일로 가시는지는 모르겠어. 이지혁은 뭔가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양평? 혹시 요양원 같은데? 박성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자세히는 몰라. 이지혁은 결심했습니다. 성재야, 은호가 위험할 수도 있어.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박성재도 동의했습니다. 그래, 나도 도와줄게. 다음날 이지혁은 지은호를 만났습니다. 은호야, 성재 선배한테 물어봤어. 내 친엄마가 양평에 자주 간대. 혹시 내 오빠가 거기 있는 거 아닐까? 지은호는 놀랐습니다. 양평요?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그리고 성희는 많은 걸 숨기고 있어. 절대 쉽게 믿지 마. 지은호는 고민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친엄마를 믿고 싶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지은호는 결심했습니다. 오빠를 직접 만나보자. 그래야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야. 지은호는 고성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사장님, 오빠를 직접 만나게 해주세요. 제 간으로 살릴 수 있다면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요. 고성희는 문자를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드디어 넘어왔군. 고성희는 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래, 은호야. 내일 데리고 갈게. 오빠도 널 보고 싶어 할 거야. 지은호는 긴장했습니다. 내일이면 평생 몰랐던 쌍둥이 오빠를 만나게 되는 거였습니다. 다음날 고성희는 지은호를 차에 태웠습니다. 오빠는 양평 요양원에 있어. 조금 멀지만 참아줘. 지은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오빠는 어떤 사람일까? 나랑 닮았을까? 한 시간쯤 지나 차는 조용한 요양원 앞에 멈췄습니다. 고성희와 지은호는 요양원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를 지나 한 방 앞에서 멈췄습니다. 고성희가 문을 열었습니다. 들어가자. 지은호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방 안에는 휠체어에 앉은 남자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고성희가 말했습니다. 아들아, 동생이 왔어. 남자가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그 순간 지은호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 얼굴. 어디서 본 것 같았습니다. 아니, 분명히 알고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지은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진 오빠? 그 남자는 지은호의 고등학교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 우진이었습니다. 우진도 지은호를 알아봤습니다.
은호야. 내가 내 동생이었어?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쌍둥이 남매였던 거였습니다. 지은호는 우진에게 다가가 안았습니다. 오빠, 왜 말 안 했어요? 우리가 남매인 줄. 우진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나도 최근에 알았어. 어머니가 말씀해 주셨어. 고성희는 두 남매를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계획대로야. 이제 은호는 절대 거절하지 못할 거야. 고성희의 계획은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날 고성희의 양딸 박영란은 어머니가 또 양평에 간다는 말을 듣고 의심했습니다. 엄마가 요즘 너무 자주 양평에 가시네. 도대체 뭘 하러 가시는 거지? 영란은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따라가 보기로. 영란은 몰래 어머니 차를 미행했습니다. 요양원에 도착한 영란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어머니가 한 여자와 함께 나왔습니다. 영란은 그 여자를 봤습니다. 저 여자는 누구지? 그런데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요양원에서 휠체어를 탄 남자가 나왔고 어머니가 그를 챙기고 있었습니다. 영란은 차에서 내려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들었습니다. 고성희가 그 남자에게 말하는 걸. 우진아, 조금만 참아. 동생이 간줄 거야. 영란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진? 누구야? 그리고 간? 영란은 더 가까이 다가가 들었습니다. 지은호가 말했습니다. 오빠, 제가 꼭 살려드릴게요. 제 간 드릴게요. 영란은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어머니에게 숨겨진 아들이 있었고 그 아들을 위해 저 여자의 간을 받으려는 거였습니다. 영란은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엄마가 우리 가족한테 이런 비밀을 숨기고 있었어? 영란은 서둘러 차로 돌아가 집으로 향했습니다. 고성희보다 먼저 도착해 아무 일 없었던 척했죠. 잠시 후 고성희가 돌아왔습니다. 영란야, 집에 있었어? 영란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네, 엄마. 어디 다녀오셨어요? 고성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응, 잠깐 볼 일 있어서. 영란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엄마 양평 다녀오셨죠? 고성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뭐? 내가 어떻게? 영란은 소리쳤습니다. 엄마 따라갔어요. 요양원에 누가 있는지 다 봤어요. 우진 오빠가 누구예요? 왜 우리한테 숨기신 거예요? 고성희는 당황했습니다. 영란야, 그건. 고성희가 변명하려 하자 영란은 손을 저었습니다. 엄마 실망이에요. 우리 가족을 속이셨잖아요. 고성희는 화를 냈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그래? 엄마 사정도 모르면서. 영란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정이 뭐가 중요해요? 거짓말하신 거잖아요. 영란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고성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영란가 알게 됐어. 이제 어떻게 하지? 고성희는 불안했습니다. 영란가 이 비밀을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고성희는 생각했습니다.
빨리 은호의 간을 확보해야 해. 시간이 없어. 다음날 지은호는 병원에 갔습니다. 간 이식을 위한 정밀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지은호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이지혁의 경고가 자꾸 떠올랐거든요. 검사를 받으면서 지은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정말 제대로 된 선택을 하고 있는 걸까? 그날 저녁 이지혁이 지은호에게 전화했습니다. 은호야, 오늘 검사 받았어? 지은호는 대답했습니다. 네, 선배. 이지혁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은호야, 아직 늦지 않았어. 다시 생각해봐. 뭔가 이상해. 지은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선배, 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지혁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은호야, 내가 결정할 일이야. 하지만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해. 내가 다치면 나도 순이 어머니도 강호도 모두 힘들어. 그걸 생각해줘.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선배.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지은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고성희의 진짜 목적은 뭘까요? 그리고 영란은 이 비밀을 어떻게 할까요? 다음 이야기가 정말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엄마, 그 사람이 누구예요? 왜 우리한테 숨기셨어요? 박영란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요양원에서 본 광경이 자꾸만 떠올랐거든요. 휠체어에 앉은 남자, 엄마가 우진아라고 부르던 그 사람. 그리고 간 이식 이야기. 영란은 베개를 꼭 껴안으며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우리한테 형제가 있다는 걸 숨긴 거야. 왜? 왜 그랬어? 다음날 아침 식탁은 어색했습니다. 고성희는 평소처럼 아침을 차렸지만 영란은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영란아, 왜 안 먹어? 고성희가 물었지만 영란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박성재가 눈치챘습니다. 영란아, 무슨 일 있어? 영란은 오빠를 보다가 말했습니다. 오빠, 할 말 있어요. 고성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영란아, 지금은. 하지만 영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빠, 엄마한테 숨겨진 아들이 있어요. 그 말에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박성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영란을 쳐다봤습니다. 뭐라고? 고성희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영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영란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제 엄마 따라갔어요. 양평 요양원에. 거기서 우진 오빠라는 사람 봤어요. 휠체어 타고 있고 엄마가 그 사람한테 동생이 간줄 거야 라고 말하는 것도 들었어요. 박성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 그게 정말이에요? 고성희는 당황했습니다. 그건. 박성재가 소리쳤습니다. 엄마, 대답하세요. 정말 숨겨진 아들이 있는 거예요? 고성희는 주저앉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성재야. 박성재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양어머니가 자신들에게 숨겨온 비밀이 있었던 겁니다. 왜요? 왜 숨기신 거예요? 박성재가 물었습니다.
고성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진이는 내가 재혼하기 전에 낳은 아들이야. 아버지가 다른 아들이지. 내 아버지한테 말하면 결혼을 반대할 것 같아서 숨길 수밖에 없었어. 영란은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요양원에 숨겨둔 거예요? 친아들을? 고성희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우진이가 사고를 당했어. 그래서 요양원에서 치료받고 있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박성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그렇다고 우리한테 숨기는 게 맞아요? 우린 가족이잖아요. 고성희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박성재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아세요? 고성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아버지는 몰라. 박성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 이건 너무해요. 아버지한테 말씀드려야 해요. 고성희는 박성재의 손을 잡았습니다. 성재야, 제발. 아버지한테는 말하지 마. 그럼 우리 가족 다 무너져. 하지만 박성재는 손을 뿌리쳤습니다. 엄마가 먼저 가족을 무너뜨린 거예요. 거짓말로. 박성재는 집을 나갔습니다. 영나도 따라 나갔습니다. 고성희는 혼자 남아 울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회사로 가지 않고 이지혁에게 전화했습니다. 지혁아, 나 좀 만날 수 있어? 이지혁은 성재의 목소리가 이상한 걸 눈치챘습니다. 응, 어디로 갈까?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박성재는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어머니에게 숨겨진 아들이 있다는 것, 그 아들이 간 이식이 필요하다는 것. 이지혁은 들으면서 점점 화가 났습니다. 그럼 은호가 위험한 거잖아. 성희가 은호 간을 빼내려는 거야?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것 같아. 어머니가 은호한테 접근한 건 처음부터 계획된 거였어. 이지혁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은호한테 당장 알려줘야 해. 이지혁은 바로 지은호에게 전화했습니다. 은호야, 지금 어디야? 지은호는 집에 있었습니다. 집에요, 선배. 왜요? 이지혁은 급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나갈 수 있어? 할 말 있어. 중요한 거야. 지은호는 이지혁의 목소리가 심각한 걸 느꼈습니다. 네, 나갈게요. 1시간 후 이지혁, 박성재, 지은호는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박성재는 지은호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어머니 고성희가 가족들에게 우진을 숨겨왔다는 것, 그리고 가족이 그 사실을 알게 됐다는 것. 지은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사장님이 가족들한테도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은호야, 미안해. 우리 어머니 때문에 내가 힘들었을 거야. 지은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니에요, 선배. 선배 잘못이 아니에요. 이지혁이 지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호야, 간 이식 절대 하면 안 돼. 위험해. 지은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근데 우진 오빠는 정말 제 쌍둥이 오빠 맞아요? 지은호가 물었습니다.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건 맞는 것 같아. DNA 검사도 했잖아. 지은호는 고민했습니다. 그럼 오빠는 정말 간 이식이 필요한 거잖아요. 제가 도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지혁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내 건강이 더 중요해. 그날 저녁 지은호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순이가 딸을 맞이했습니다. 은호야, 어디 갔다 왔어? 지은호는 엄마에게 안겼습니다. 엄마. 정순이는 딸을 안으며 물었습니다. 왜? 무슨 일 있어? 지은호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저 어떻게 해야 해요? 지은호는 정순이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고성희가 가족들에게도 우진을 숨겨왔다는 것, 박성재 선배와 영나가 충격받았다는 것. 정순이는 듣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은호야, 그 사람 믿으면 안 돼. 친엄마라고 해도 너무 이상해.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알아요, 엄마. 다음날 고성희는 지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호야, 나야. 엄마야. 지은호는 전화를 받았지만 목소리가 차갑했습니다. 네, 이사장님. 고성희는 당황했습니다. 은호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지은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사장님, 성재 선배한테 들었어요. 고성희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뭘? 뭘 들었는데? 지은호는 계속 말했습니다. 우진 오빠를 가족들한테도 숨기셨다는 거요. 왜 그러신 거예요? 친아들인데. 고성희는 변명했습니다. 은호야, 그건 사정이 있어서. 하지만 지은호는 끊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전화를 끄는 고성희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알게 됐고 지은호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성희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 며칠 후 박성재의 아버지가 모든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영나가 아버지에게 말한 거였죠. 아버지, 엄마한테 숨겨진 아들이 있어요. 아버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영나는 울면서 설명했습니다. 모든 것을. 아버지는 고성희를 불렀습니다. 여보, 이게 정말이요? 고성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요. 당신한테 말 못했어요. 아버지는 화가 났습니다. 결혼 전에 아들이 있었다는 걸 왜 숨긴 거요? 우린 부부잖소. 고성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신이 반대할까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요양원에 숨겨둔 거요? 친아들을? 아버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고성희는 변명했습니다. 우진이가 사고로 다쳐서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이 거짓말 위에 세워진 거요. 실망이요. 아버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고성희는 무너졌습니다. 남편도 자식들도 모두 자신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고성희는 혼자 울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진을 살려야 했으니까요. 며칠 후 고성희는 지은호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회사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퇴근하는 지은호를 보고 고성희가 다가갔습니다. 은호야. 지은호는 고성희를 보고 멈췄습니다. 이사장님. 고성희는 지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호야, 제발 엄마 말 좀 들어줘. 우진이는 정말 내 오빠야. 그리고 정말 간 이식이 필요해. 시간이 없어. 고성희는 절박했습니다. 하지만 지은호는 손을 뿌리쳤습니다. 이사장님, 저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너무 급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고성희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시간이 없다니까. 우진이가 죽어가고 있어. 그때 이지혁이 나타났습니다. 성혜 씨, 그만하세요. 고성희는 이지혁을 쳐다봤습니다. 당신은 누구야? 이지혁은 지은호 앞을 막아섰습니다. 저는 은호 선배입니다. 성혜 씨, 은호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고성희는 화가 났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 일이야. 상관하지 마. 이지혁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은호가 힘들어하는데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성혜 씨, 은호 오빠가 정말 간 이식이 필요한지도 확실하지 않잖아요. 고성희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의사가 그랬어. 이지혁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럼 진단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다른 방법은 없나요? 고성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지혁이 계속 말했습니다. 성혜 씨, 은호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은호가 다치면 누가 책임질 건데요? 고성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의 손을 잡고 떠났습니다. 고성희는 그 모습을 보며 절망했습니다. 차 안에서 지은호는 울었습니다. 선배, 저 정말 어떻게 해야 해요? 이지혁은 지은호를 안았습니다. 울지 마. 내가 있잖아. 우리 같이 생각해보자. 지은호는 이지혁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이지혁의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고마워요, 선배. 그날 밤 박성재의 집에서 가족회의가 열렸습니다. 아버지, 박성재, 영나가 모였습니다. 고성희는 자리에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니? 박성재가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일단 우진 형을 만나봐야 할 것 같아요. 어떤 상태인지. 영나도 말했습니다. 저도 가고 싶어요. 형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일 같이 가자. 우진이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고 우리가 도울 방법을 찾자. 세 사람은 결심했습니다. 고성희 없이 직접 우진을 만나보기로. 다음날 세 사람은 양평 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고성희에게는 알리지 않았습니다. 요양원에 도착해 우진의 방을 찾았습니다. 문을 열자 휠체어에 앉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우진이었습니다. 우진은 놀라 세 사람을 쳐다봤습니다. 누구세요? 아버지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진 씨. 저는 당신 어머니 남편입니다.
우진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찾아오실 줄은. 박성재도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 저는 박성재입니다. 영나도 말했습니다. 저는 영나예요, 오빠. 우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이렇게 숨어 있어서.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네 사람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진의 상태에 대해 그리고 고성희에 대해. 우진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제 동생 간을 받으려 하세요. 박성재가 물었습니다. 형, 정말 간 이식이 필요한 거예요? 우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의사가 그랬어요. 하지만 우진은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동생한테 피해주고 싶지 않아요. 은호는 제 소중한 동생이에요. 은호가 다치는 건 원하지 않아요. 아버지는 우진의 말에 감동받았습니다. 우진 씨, 우리가 다른 방법을 찾아볼게요. 꼭 은호 씨 간이 아니어도 될 거예요. 우진은 고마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나가 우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빠, 이제 우리가 가족이에요. 혼자가 아니에요. 세 사람은 요양원을 나오며 결심했습니다. 우진을 위해 다른 방법을 찾기로. 그리고 고성희가 지은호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게 막기로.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성희한테 확실히 말해야겠어. 은호 씨를 이용하는 건 안 된다고. 그날 저녁 고성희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거실에는 아버지, 박성재, 영나가 앉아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분위기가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오늘 우진 씨 만나고 왔어. 고성희는 놀랐습니다. 뭐라고요? 박성재가 말했습니다. 엄마, 우진 형은 은호를 이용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형도 은호가 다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고성희는 당황했습니다. 그건 우진이가 착해서 그래. 하지만 간은 정말 필요해. 영나가 소리쳤습니다. 엄마, 은호 언니 생각은 안 하세요? 언니도 사람이에요. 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하시오. 은호 씨한테 더 이상 접근하지 마시오. 우진 씨를 위해 다른 방법을 찾읍시다. 고성희는 무너졌습니다. 당신들, 나를 배신하는 거야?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배신이 아니요. 당신이 잘못하고 있는 거요. 고성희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습니다. 가족 모두가 자신을 반대했습니다. 고성희는 침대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우진이를 어떻게 살리지? 고성희는 절망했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날 지은호는 이지혁에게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은호야, 성재 형한테 연락 왔어. 성재 형 아버지가 우진 씨 만나고 왔대. 그리고 성희 씨한테 너한테 접근하지 말라고 하셨대. 지은호는 안도했습니다. 정말요?
이지혁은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응. 이제 좀 안심해도 될 것 같아. 하지만 지은호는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선배, 그래도 우진 오빠는 제 친오빠잖아요. 제가 정말 도와줄 수 없는 걸까요? 이지혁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은호야, 내 마음은 이해해. 하지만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해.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우진 씨를 위해서. 여러분, 고성희의 비밀이 모두 드러났습니다. 가족들이 등을 돌렸고 지은호도 의심하기 시작했죠. 과연 고성희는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우진은 정말 간 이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정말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